67. 진정한 함께. 진정 함께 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몸이 함께 있으면 함께인가? 같은 말을 하고 있으면 함께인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으면 함께인가? 이 모든 것은 개체로서, 물질로서, 나와 너로 갈라진 상태로서 상대적인 함께이다. 주객으로 갈라진 함께이다. 이것은 함께라는 언어의 최면에 가려진 분열의 동거이다. 각자의 몸을 갖고 있는 한 함께는 함께가 아니다. 각자 말하는 자가 따로 있고 각자 나라고 하는 생각이 따로 있는 한 함께는 아니다. 물질로서는 진정한 함께는 없다. 진정한 함께는 함께 하고자 하는 자가 없을 때 함께이다. 나라고 하는 한 생각이 사라져야 한다. 내면이 텅 비워져야 한다. 고요가 복원되어야 한다. 가짜의 나가 사라지고 진짜의 나가 드러나야 한다. 나라고 여기는 소아가 사라지고 무한인 대아가 드러나야 한다. 나와 너로 갈라지는 주객 상대의 분열이 사라져야 한다. 내면 무심이 복원되어야 한다. 무한인 무시간성, 무한 공간성이 복원되어야 한다. 그때 비로소 나의 무심과 너의 무심은 둘이 아닌 절대의 무심이다. 내면의 고요가, 무심이, 합일이 복원될 때 진정한 함께이다. 몸이 함께 있다고 하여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여도, 같은 꿈을 꾸고 있다고 하여도 합일하지 못하고 분열된 상태라면 함께라고 하지만 함께가 없는 상태이다. 몸은 비록 떨어져 있다고 하여도 무심이 복원되고 내면이 복원되고 고요가 복원되고 합일이 복원되면 그 사람은 둘이지만 한 사람이다. 그 사람은 떨어져 있어도 함께 있다. 한 거울, 한 눈, 한 공간, 한 사람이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오직 절대 공간이라 갈라진 둘이 아니라 함께할 자가 없다. 함께의 원조이다.